여러분, 한 주간 동안 안녕하셨어요? 약이되는 말, 독이되는 말 박명희입니다. 그동안 4주간에 걸쳐서 심리 유형의 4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정말 생각하는 방식이 너무 다르네요. 사실 저희 부부도 완전히 정반대 유형인데요. 저희 남편은 모두 왼쪽의 사고방식, 즉 두 가지 중 앞의 방식이니까 외향형, 감각형, 사고형, 판단형, 앞글자만 따면 ESTJ형이고요. 저는 모두가 오른쪽의 사고방식, 즉 뒤쪽의 성격인 내향형, 직관형, 감정형, 인식형, INFP형인데요. 그러니까 우리 부부는 같은 것이 하나도 없는 완벽하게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죠. 보통 사람들은 한 가지나 두 가지 혹은 세 가지가 같은 유형이 많은데 이렇게 하면 모두 16가지의 성격 유형이 나온답니다. 우리 부부도 이렇게 완전히 다른 성격 때문에 처음엔 서로 너무나 이해가 안 되었지만 살면서 지금은 너무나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살고 있습니다. 나에게는 없는 성격으로 인해서 마치 양손이 깍지를 끼고 꼭 맞아 들어가는 것처럼 말이죠. 물론 시행착오도 많이 있었겠죠? 몇 년 전에 서울 올림픽공원에 자주 갈 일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이었는지 넋을 놓고 보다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무엇이 저렇게 아름다운 광경을 만들고 있을까 하며 가만히 보니 저마다 잎이 큰 나무, 잎이 작은 나무, 또 키가 큰 나무, 키가 작은 나무, 색깔이 짙은 나무, 그렇지 않은 나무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기 때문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만일 똑같은 나무들이 서 있었다면 저런 아름다움은 없을 거라는 것을 느끼면서 서로 다름에 감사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회의를 할 때 자기 주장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 일어나서 다른 의견을 제시하면 마치 자기가 공격을 당했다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것이 틀린 것일까요? 서로 다른 것은 다를 뿐이지 틀린 것은 아닌데도 말이죠.
제 남편의 성격인 ESTJ형의 특징은 구체적이고 현실적이고 사실적이며 활동을 조직화하고 주도해 나가는 지도력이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부수적인 설명은 실질적이고 현실 감각이 뛰어나며 이를 조직하고 계획하여 추진시키는 능력이 있어서 기계 분야나 행정 분야에 재능을 가졌으며 체계적으로 사업체나 조직체를 이끌어 나간다고 했습니다. 타고난 지도자로서 일의 목표를 설정하고 지시하고 결정하고 이행하는 능력이 있다고 하며 결과를 눈으로 볼 수 있는 일, 즉 사업가, 행정관리, 생산 건축들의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으나 속단속결하는 경향과 지나치게 업무 위주로 사람을 대하는 경향이 있으므로 인간 중심의 가치와 타인의 감정을 충분히 고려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미래의 가능성보다 현재의 사실을 추구하기 때문에 실용적인 면이 강하다고 할 수 있죠. 반대로 저의 성격 모두 오른편의 것인 INFP형에 대해서는 정열적이고 충실하며 목가적이고 낭만적이며 내적 신념이 강하다고 하며 상세한 설명은 마음이 따뜻하고 조용하며 자신이 관계하는 일이나 사람에 대하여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하다. 이해심이 많고 관대하며 자신이 지향하는 이상에 대하여 정열적인 신념을 가졌으며 남을 지배하거나 좋은 인상을 주고자 하는 경향이 거의 없다. 또 완벽주의적 경향이 있으며 노동의 대가를 넘어서 자신이 하는 일에 흥미를 찾고자 하는 경향이 있으며 인간 이해와 인간 복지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을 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언어, 문학, 상담, 심리학, 과학, 예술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한다. 그러나 자신의 이상과 현실이 안고 있는 실제 상황을 고려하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필요하다고 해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남편은 목사가 맞고 저는 심리상담 전문가가 맞는 직업인데 제대로 찾은 것 같습니다. 우리 부부는 서로 다른 것을 인정해주고 격려해주면서 너무나 아름답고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체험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그런 예화 중에 다른 예를 한 편 들어보죠.
혜정이는 오늘도 10,000원 버스를 타고 학교로 갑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늦게 일어나서 마음이 많이 급했습니다. 간신히 시간에 맞춰 수업에 들어갔지만 가방을 책상에 내려놓는 순간에 자신이 소매치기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가방에 그어진 칼자국과 함께 지갑이 없어진 것이었죠. 마음이 급하여 신경 쓰지 못한 자신을 탓하면서 한편으로는 저녁에 집에 들어가 혼날 일이 걱정되었습니다. 이런 일로 하루를 엉망으로 보내고 저녁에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혜정이는 아침에 있었던 일을 엄마에게 자세히 말했죠. 엄마, 아침에 소매치기를 당했어요. 급하게 가느라고 당한 줄도 몰랐어요. 네. 딸의 일에 엄마는 제일 먼저 걱정이 앞서면서도 조금은 조심하지 못한 딸에게 아쉬움도 많이 들겠죠. 대부분의 엄마들은 어떻게 말을 해줄까요? 첫 번째 경우, 정신을 어디에 두고 다니는 거야? 두 번째, 다음에는 조심 좀 해라. 세 번째, 걱정 많이 했겠다. 네 번째, 몸은 다치지 않았니? 딸에게 있었던 일들에 대하여 엄마로서 다양한 반응들을 보이죠. 작은 실수에 신경 쓰지 못함을 야단치기도 하고, 지나간 일보다는 앞으로 조심을 당부하기도 하고, 하루 종일 신경을 쓰느라고 고생한 마음을 위로하기도 하고, 더 이상 큰 일이 일어나지 않아서 다행이라는 작은 위로를 하기도 할 것이죠. 모든 말들은 진정으로 딸을 위한 말들로 부모로서의 마음을 담고 있죠. 그러나 딸에게는 여전히 자신의 실수나 문제에 대한 책임감이 큰 부담으로 남아있겠죠. 사례에서 엄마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저런, 내가 부잣집 딸로 보였나 보구나. 아침부터 소매치기를 당하고 하루 종일 자신의 실수를 탓하며 보낸 딸에게 가장 필요한 위로는 무엇일까요? 딸은 지갑을 잃어버린 것도 속상하지만 부모님께 책망 들을 일이 더 걱정되었을지도 모를 일이죠. 그렇다면 어머니로서 딸에 대한 걱정이나 위로보다는 자신의 실수에 대한 무거운 마음을 덜어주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죠? 이때 내가 부잣집 딸로 보여서 소매치기가 노렸을 거라는 엄마의 말은 부주의했던 딸의 책임을 덜어주는 말이죠. 책임감을 덜어주는 동시에 걱정이나 위로의 역할도 할 수 있게 되죠.
실수에 대한 책임을 없애주면 보다 적극적으로 상대방을 위로할 수 있게 되는데요. 피치 못할 일이었지만 실수로 큰 일이 일어날 때가 있죠. 그때 대부분의 지각 있는 사람들은 책임감을 느끼고 그 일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미안해하죠. 특히 어떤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자신이 입은 피해는 그렇다 치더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들을 책망이 더 걱정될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일을 무조건 책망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불안한 마음을 위로해 주는 건 어떨까요? 다른 예로 몇 년 전에 있었던 사실인데요. 공부를 못해서 재수하고 시험을 보러 가는 딸에게 너 요번에 또 시험 못 보면 집에 들어올 생각 마라 하고 아침에 엄마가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딸은 요번엔 지난번보다 더 시험을 망쳤습니다. 그날 그 딸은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근처 아파트에서 딸이 투신해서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딸이 시험을 망쳤을 때 집에 들어올 생각 말라는 엄마의 말이 떠올라서였다네요. 말은 항상 깊이 생각하고 해야 하는 것이겠죠? 오늘도 성경 말씀 한 절 보죠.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KCN 인터넷 라디오 방송입니다.